자, 이번에는 join의 상당히 특이한 경우입니다. 이 cross join이라고도 합니다. 또는 Cartesian product, 즉 Cartesian 곱이라고도 합니다. 아주 특수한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들의 연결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집합과 집합, 즉 테이블과 테이블을 연결할 때는, join을 통해서 연결할 때는 연결하는 조건, 네, 조건을 항상 주어주게 됩니다. 연결 조건을 주죠. where 조건에, on절에다가 우리가 연결 조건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cross join이라는 것은 두 집합 간에 연결 조건을 주지 않습니다. 연결 조건이 없기 때문에 얘는 조건이 없는 연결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연결입니다. 무조건 연결. 그래서 집합과 집합 간의 모든 데이터에 대한 경우의 모든 수를 다 추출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집합 A와 집합 B를 우리가 cross join을 한다. 그런데 집합 A가 10건이고 집합 B가 5건이다. 그러면 추출되는 데이터, cross join을 하게 되면 추출되는 데이터는 10건과 5건의 모든 경우의 수는 몇 건이 나오겠습니까? 곱이 되죠. 그래서 50건의 데이터가 추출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의를 보시면 join하는 연결 값, 연결 join 조건이 없이 두 집합 간에 연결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가 다 발생하는 join입니다. 다른 말로, 그렇기 때문에 다른 말로 하면 이것을 Cartesian 곱이라고도 합니다. 사실 이런 경우에는 실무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Cartesian 곱이 돼버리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에 사실은 이제 사용하는 것이지 아주 예외적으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두 집합 간의 모든 가능한 모든 그런 행의 조합이 발생하기 때문에 사실은 아까 10건과 5건이 만났기 때문에 50건이 되는 것이죠. 100건과 100건이 만나면 1만 건이 됩니다. 그렇죠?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추출이 됩니다. 이것 때문에 만약에 정상적으로 우리가 inner join을 하던 left join을 하던 right join을 하던 정상적인 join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실수로 이런 join 조건을 사용하지 않아서 cross join이 발생하게 된다면 사실은 이것 때문에 전체 시스템에 굉장히 과부하를 줄 수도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 깊게 사용을 하셔야 되는 그런 join의 방식입니다. 아주 특수한 경우에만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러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형식을 보겠습니다. ANSI SQL을 보시면 이렇게 cross join이라는 키워드를 제공하는 그런 이제 것도 있고요. 그냥 inner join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두 개의 테이블이 다 on절이 없습니다. 그렇죠. Join의 조건을 기술하는 그런 영역이 없다라는 것이죠. on절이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주의 깊게 사용을 하셔야 된다. 또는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Cross join이나 inner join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하지 않고 from절에 두 개의 테이블을 이렇게 콤마로 구분해서 나열을 하게 되면 두 집합 간에 그 다음에 where절이 없습니다. 또는 on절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 사실은 두 집합 간의 모든 경우의 수가 다 조회되는 그러한 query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위에서 같이 select all 이렇게 했습니다. select asterisk 이렇게 하면 테이블 A와 테이블 B가 가지고 있는 모든 column 값이 또 다 추출이 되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양쪽 테이블에 column명이 동일한 게 존재를 한다고 하면 column명 앞에 이렇게 테이블명으로 구분해서 테이블명 dot 점이죠. 테이블명 dot column명 이렇게 하셔서 각각의 테이블의 column명을 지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는요, 실제 이 cross join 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join에서도 연결하는 두 개의 테이블에 동일한 column명이 존재를 한다고 하면 지금과 같이 테이블명을 가지고 각각의 테이블에 대한 column을 구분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는 우리가 테이블명 다음에 as하고 테이블에 대한 별명을 사용을 했었죠. 앞 시간에 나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테이블명 다음에 별명을 사용한다고 하면 그 별명, 테이블 별명, dot column명 이렇게 지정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사례를 보겠습니다. 지금 고객 정보라는 테이블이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도시라는 테이블이 존재를 합니다. 자, 고객 정보에가 데이터가 3건이 존재를 하죠. 그 다음에 도시라는 테이블에 데이터가 4건이 존재를 합니다. 그런데 두 개의 테이블을 cross join을 합니다. 자, select all from 고객 정보 A. 이 A라고 쓴 게 테이블의 별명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as라는 키워드를 쓸 수 있지만 as라는 키워드를 쓰지 않고 이렇게 스페이스로 구분을 해서 테이블에 대한 별명을 줄 수도 있습니다. 자, select all from 고객 정보 space A cross join 도시 테이블 space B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join 조건이 없죠. 또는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Select all from 고객 정보 A, 도시 테이블 B 이렇게 하게 되면 마찬가지가 되겠죠. 예, Cartesian 곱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고객 정보 테이블의 데이터가 3건, 도시 테이블의 데이터가 4건이기 때문에 얘는 Cartesian 곱, 즉 3 곱하기 4, 즉 12건의 레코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지금 아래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12건의 데이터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실습을 한번 해보시죠. 사원 테이블과 부서 테이블의 데이터를 가지고 Cartesian 곱집합을 생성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은 사원 테이블과 부서 테이블을 from 절에 나열하고 join 조건을 주지 않으면 우리가 원하는, 자, 또는 cross join을 이렇게 쓰게 되면 원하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몇 건의 데이터가 나오겠습니까? 자, 사원 테이블에는 몇 건이 있죠? 사원 테이블에는, 자, 사원 테이블에 데이터가 10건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근데 부서 테이블에는 몇 건이 있죠? 부서 테이블에는 8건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위에서 쓴 이 SQL처럼 join 조건이 없이 cross join을 하게 되면 몇 건이 나옵니까? 10건과 8건이 만났습니다. 예. 80건이 추출이 됩니다. 그렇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사실은 꽤 많은 데이터가 추출이 되어 버립니다. 각각의 데이터는 10건과 8건, 그렇게 많지 않은 데이터이지만 이것을 cross join을 하게 되면, Cartesian 곱을 만들게 되면 양쪽 집합의 곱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꽤 여러 건의 데이터가 추출이 되게 됩니다. 항상 주의를 기울여서 사용을 해야 될 그러한 join의 방법이 되겠습니다.